오늘은 여기 집에 있는 집에서 놀기 프로젝트 문짝을 바꿀 거예요.
네. 근데 좀 어렵긴 하지만 도전해볼게요.
우선 준비물은 그 모양을 보고 거기에 맞는 뭐 인터넷으로 구매한다든지 뭐 마트 가서 이렇게 같은 유형의 모양을 사면 됩니다. 저희는 요 검은색으로 해서
저희는 검은색으로 해서 해볼게요.
한번
<laughs>
요 문 고리를 돌려서 빼면 요를 빠지는데,
그리고 또요.
십자 드라이버로 시윤이 해볼래?
아, 시윤이가 해봐.
시윤아,
십자 보이죠? 이걸 동그란 작은 거 이쪽을 돌려주세요. 일로.
그거 아닌데? 이건데?
이거?
응. 우선 아빠가 한번 할게. 자,
친구들, 아빠가 조금만 하고 저가 할 거예요. 아빠 힘 똑 해주고요.
빨리 풀어봐.
제가 할게요. 친구들.
무슨 자꾸 친구야. 아들.
<laughs> 이건
응. 옳지. 반대로 돌려야지.
이렇게?
응. 그냥 빼고.
이제 손으로 빼면 돼요. 친구들. 아빠 힘내라. 아빠.
자,
그 자동으로 내야. 우리는 바로 0462. 저가 뺄게요.
응.
이씨. 친구들.
응. 그죠? 빼시면 돼요. 이렇게 빠지거든요. 자, 요 안전장치를 빼줘야 돼. 근데 그냥 버릴 거니까.
근데 친구들, 조심하고 어른하고 같이 해. 그게 더 좋거든. 어른하고 같이 해. 위험한 거 있으면 위험한 걸로도 해야 하니까. 손 대지 않게 조심하고. 응.
나는 하나, 둘.
이렇게 빼면
빼면 되는데 이걸 빼야 해.
그리고 밀면 돼요. 그러니까 밖으로 빼내면 이렇게 빠지는데, 그러면 1차는 끝났습니다. 1차 작업. 자, 지금부터 새로 교체할 요 문고리입니다.
지금부터 그리고 또 새로운 그것도 있어. 이것도 있어. 먼저 이걸 끼우는 거예요. 맞죠?
맞아요.
설명서를 잘하고 튼튼한 어린이가 되면 돼요. 먼저
자, 아주 쉽죠? 위치에 맞게 넣으면 돼요. 그러면 위치를 맞추고 됐습니다. 됐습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한 번만,
돌려주면 돼요. 한 번만 돌려주면 얘네 얼굴이 이렇게 커진다미. <laughs>
자, 되는지 안 되는지 봐. 작동 여부를 잠기지? 그리고 풀었을 때 이렇게, 자, 문 한번 열었다 닫아볼게요. 자, 문 닫고 문 열어보고. 자, 성공! 시훈아, 교체 성공!
응? 성공! 친구들 위험하니까 나중에 또 만나요. 안녕!